이제 고해상도 게임 옵션 타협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오월 QHD 포케이 월간 견적 영상에서는 이백사십만 원대부터 사백오십만 원대까지 다양한 고성능 PC 견적 여섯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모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이육오 케이, 알티엑스 오공팔공 같은 현 시점 가장 안정적인 부품 조합으로 gaming, 영상 편집, 크리에이터 작업 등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한 기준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안정적인 타이밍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백사십만 원대 올라운더 gaming 피씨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이육오 케이와 그리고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와 그리고 육십사 기가 조합입니다. QHD 해상도 기준 중간과 높은 옵션 수준에서는 triple A 게임 등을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한 스펙입니다. gaming 성능을 내고 싶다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맞는 선택이지만 영상 편집, 스트리밍, 멀티 작업까지 다양한 작업과 함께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균형 잡힌 올라운드 구성 추천드립니다. 네, 두 번째 이백칠십만 원대 퍼포먼스 gaming 피씨입니다. 에이엠디의 실수라 할 수 있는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그리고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의 조합입니다. 대부분의 최신 게임에서는 QHD 해상도에서는 높은 옵션으로 부드럽게 플레이하고 싶거나 현존하는 QHD 사양에서는 이 조합만큼 QHD 성능이 좋은 게 없습니다. QHD 해상도 풀옵션과 포케이 중옵션까지 소화 가능한 퍼포먼스로 triple A급 최신 게임을 옵션 타협 없이 즐기고 싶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삼백만 원대 QHD 풀옵션 gaming 피씨입니다. 아, 출시 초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구공칠공 엑스티에 가려져 빛조차 못 본 오공칠공 티아이였지만 지금은 가격이 많이 안정화가 되어서 상급 구공칠공 엑스티보다는 조금 비싼 수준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공칠공 엑스티와 엇비슷한 성능으로 지금 최고의 가성비인 구공칠공 엑스티 라데온 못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엔비디아를 써야겠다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최신 게임을 QHD 해상도에서는 높은 옵션으로 부드럽게 플레이를 하고 싶고 디엘에스에스 포의 체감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QHD 기준 경쟁 게임 고주사율 플레이를 하신다거나 triple A 풀옵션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삼백만 원대 올라운더 고급 작업용 피씨입니다. 인텔 이육오 케이 씨피유와 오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조합입니다. gaming부터 영상 편집, 쓰리디 작업까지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는 올라운더 스펙입니다. 지피유 성능에 크게 의존하는 다빈치 리졸브 같은 작업에 특화되어 고해상도 작업 시에 빛을 발하는 사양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백십만 원대 포케이 입문용 고급 gaming 피씨입니다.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오공팔공 조합은 현재로서는 최고의 gaming 피씨를 꿈꾸는 사용자들을 위한 잠재적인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공구공 가격이 아직도 만만치가 않아서 오공구공 전보자들에게는 최고의 구성이고요. 그리고 포케이 gaming 입문자들은 이 정도를 써줘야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QHD 프레임을 극한으로 쓰거나 포케이 입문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포케이 해상도 환경에서는 높은 옵션 세팅으로 triple A 게임 백 프레임 이상 커버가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사백오십만 원대 최상급 gaming 크리에이터 피씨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이팔오 케이 씨피유와 그리고 알티엑스 오공팔공 육십사 기가 램, 에스에스디는 이 테라, 파워는 천 와트 구성입니다. 압도적인 성능으로 게임, 방송, 영상 편집 등 다양한 작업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추후 오공구공 그래픽카드로 업그레이드가 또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가능한 확장성까지 고려를 해서 최종 하이엔드까지 진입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사용성과 안정성을 모두 고려한 완성형으로 현 시점 가장 추천하는 하이엔드 풀 패키지입니다. 지금까지 오월 QHD 포케이 환경에서 최적화된 여섯 가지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각 견적별 상세 스펙과 그리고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그리고 이육오 케이, 오공팔공 같은 부품들은 현재가 가장 안정적인 시점입니다. 빠르게 결정을 하셔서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이나 카카오톡 몬스타기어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커즈장인 이승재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